안녕하세요. 힐링 유어 라이프의 김창실입니다. 오늘은 온가드 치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가드 오일은요, 시나몬, 클로브, 유칼립투스, 로즈마리, 와일드 오렌지가 블렌딩되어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온가드는 면역력을 높여주고요. 그리고 병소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박테리아와 또 곰팡이나 이런 바이러스들을 죽이고, 그리고 급성으로 오는 감기나 독감 이런 것들을 그들로부터 우리를 이제 예방하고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온가드 오일은 바르거나 향을 맡거나 또는 먹거나 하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이 온가드 오일이 들어있는 치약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온가드 오일이 들어간 이 치약을 썼을 때 어떤 이점이 있을 수 있는가? 온가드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잇몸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플라그를 제거해 줍니다. 또한 충치를 예방하고 충치가 생기더라도 더 이상 심해지지 않도록 또 예방해주는 그런 것과 더불어서 치료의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치주염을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또 구취를 제거해주고, 그래서 온가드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이러한 여러가지 효과들과 더불어서 에나멜이 단단해지고 또 미백도 되는 그런 효과들도 더불어 있게 됩니다. 온가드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크게는 세 가지의 그런 이점을 얻게 되는데요. 먼저 세균을 죽일 수 있다는 것과 또 출혈을 줄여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치료가 신속하게 일어난다는 건데, 이것에 대해서는 치과의사가 유튜브에 또 동영상으로 잘 설명해 놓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그 동영상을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 세균을 죽일 수 있는가? 세균이 우리 이빨에 생기기 시작하면 이것들이 하나만 그냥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가 자꾸만 더 많이 생김으로써 이빨이 이제 에나멜이 상하게 하거나 또는 우리의 잇몸이 상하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보면 생물막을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하나의 세균이 들어와서 두 개, 또는 네 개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군집하는 모양을 이루면서 점차 점차 생물막을 이루게 되고, 이것들이 막을 이루어서 이렇게 쌓이게 되면서 안에 더 많은 것들이 발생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것들이 또 여러 개의 세포로 나뉘어서 다시 다른 병소로 옮겨가는 이런 역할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임플란트를 할 때 이러한 이제 나사형의 이런 것들이 우리 잇몸에 심겨지게 되는데, 사실은 이러한 나사형의 이 홈 속에도 많은 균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빨과 연결되는 이러한 부위, 이런 쪽에도 많은 균들이 서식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온가드가 예방하고 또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빨을 양치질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마모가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역할들이 있게 되는데, 이 마모를 줄여주고 다시 우리 에나멜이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많은 치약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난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에나멜의 구조를 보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온가드 치약의 구조를 보니까 에나멜의 구조와 비슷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온가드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에나멜이 건강해지고 우리 이빨이 더욱더 튼튼해지기 때문에 잇몸까지도 치료가 되고 튼튼하게 되는 그런 역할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성분을 한번 살펴보면 온가드에 들어있는 와일드오렌지, 클로브 오일, 또 계피 오일, 유칼립투스, 로즈마리 이 오일들이 들어있는 것과 더불어서 스테비아 추출물과 페퍼민트, wintergreen, myrrh 오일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sodium lauryl sarcosinate, 그리고 카라기난, 이산화티타늄, 글리세린, 물, 수화실리카, hydroxyapatite, 자일리톨, 탄산칼슘, 셀룰로즈 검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오히려 부드러운 연마제로서 우리의 이빨이 마모가 많이 되지 않도록 오히려 우리 이빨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해줄 수 있습니다. 많은 우리 퍼스널 케어 제품이나 치약이나 이런 곳에 보면은 나쁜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사실 이제 거친 연마제나 알코올, 불소 같은 것을 이 도테라 온가드 제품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알고 있는 그런 나쁘다고 생각하는 성분들은 실상은 또 사용을 하면서 동물 어떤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동물 테스트를 하지 말자라고 하는 이런 이제 사회단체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금 도테라의 온가드 이 제품은요, 동물 테스트를 전혀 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사용했을 때 나쁜 그러한 성분들을 전혀 넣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공색소라든지 디에탄올아민, 또 포름알데히드 공여체, 파라벤, 프탈레이트, 프로필렌 글리콜, sodium lauryl sulfate 또는 나트륨 lauryl sulfate, 톨루엔, 트리에탄올아민 이런 성분들은 사람에게 썼을 때도 위험할 뿐 아니라 동물에게는 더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동물에게 테스트를 해서 동물에게 얼마나 치명적인가에 따라서 사람에게 얼마의 프로테즈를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이제 브랜드들이 많은데요. 지금 이 온가드 제품에는 이런 것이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온가드 치약은 4온스입니다. 113g짜리가 튜브형으로 해서 들어있는데요. 권장 소비자 가격이 10,000원이지만 회원 가격은 6,200원입니다. 사실 지금 미국의 회원 가격은 거의 10,000원가량 정도 되는데요. 한국에는 굉장히 싸게 들어왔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러분의 이빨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힐링 유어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